돌속에서 나무가 나오는데 100년이 넘은 나무예요. 2007년도 생마스 투데이에서 식물학 박사 두 번이나 데려온 거지요. 나무가 이제 저 상태에 머물러서 더 이상은 안 자랍니다. 봄 되면 잎하고 열매가 또로 달립니다.
아, 죽진 않았네.
예, 안 죽었죠. 예, 뒤돌아서시면 또 있습니다.
왜 안 죽냐?
이 큰 나무 이름이 먹구슬나무인데 위에 보면은 사철나무도 기생하고 중간에 작은 나무는 돈나무예요.
음.
밑으로 쭉 내려가는 나무가 혹이 저렇게 생겼는데 뱃속에 태아지요. 눈도 생기고 나무 하나에 하나, 둘, 세 종류가 살고 있어요.
얘는 또 잎사귀 안 나나?
나와요, 봄 되면. 이게 바람에 씨들이 날려 뿌리를 내린 거예요. 자, 일로 오시면 또 있어요.
어머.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온 거죠. 누름나무 속에 소나무가 이렇게 기생하는데 소나무는 접목이 안 돼요. 침엽수와 활엽수는 상극이에요. 수종이 다른 건 재배 안 되죠. 커플을 같이 보면 찰떡 궁합이에요.
아,
자, 실내로 봅니다요.
펜션도 아니야. 가자 그냥.
어야 이거 그거 아니야? 몰라.
자, 여기는 이제 실내 돌만 들여놓은 건데 바람에 씨앗들이 날라서 다닙니다. 여러 종류가 섞여 삽니다. 지네가 알아서 올라온 거예요. 이제 오른쪽부터 보세요. 오른쪽 두 번째 한라산 변옥단 모양 자연석입니다. 수석. 이제 사진도 찍고 보세요. 그러면 야외 제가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
내가 깎아놓은 것 같은데.
일종의 수석이다, 다들.
그래서 근데 여기는 이런 돌이 많을 거 아니야.
그렇지, 아무래도 다른 데보다는 많지.
응. 이렇게. 근데 이게 이렇게 수도권에서는 이런 돌이 없겠지만 이런 데는 이런 돌이 많지.
이거 알같이 생겼어.
음.
그런 걸 찍으니까 약간 비슷한 무슨 영양의 물질이.
그래. 여기서는 이런 돌이 이게 좀 많겠지.
그거 공룡 뼈의 머리
이 입구 돌이.
이거 뭐냐?
이거 쑥 아니야, 쑥? 아, 이런 것들이 좀 거시기가 이런 근데 이런 데도 많지, 다른 데도.
나는 화담 형님 제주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어떻게 비하면 돼? 거기 알찬 인천시
아, 그래? 나무 이런 거 안 주는 거야? 큰 거 같네.
이상하게
너 이런